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 아침부터 하얀 눈이 조금씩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왜?
맑음이 아침에, 아, 맑음이 아침에 개껌을 줬, 를 줬는데, 아, 그게 목에 걸린 것 같아가지고 그냥 들고 바- 병원에 뛰었대.
어, 왜? 어.
근데 지금 심정지가 왔대.
임보자는 아침 출근 준비 중 평소와 같이 맑음이에게 개껌을 주고 욕실에 잠시 들어갔다가 나와보니 뒷걸음질 치며 쓰러진 맑음이를 보고 너무 놀라 병원으로 왔는데 심정지가 왔다고 했습니다. 병원에서 처치할 수 있는 심장 마사지나 여러 다른 방법들을 해보았지만 맑음이는 더 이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임보자분도 구조자분도 그리고 잠시 임보로 했던 저희 유토페티아도 그 누구도 생각하지도 못했고 바라지도 않던 죽음이었습니다. 이른 아침 각자의 시간과 공간에서 눈물만 흘리며 어찌해야 할지 혼란스러웠습니다. 많은 아이들을 구조하고 떠나보냈지만 매번 마주하는 죽음이라도 힘들기만 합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로 모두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지만 우선 병원에서 맑음이를 유토페티아 집으로 이동시키기로 했습니다. 얇은 티셔츠 하나만 입고 양말도 신지 않은 채 창백한 얼굴을 한 임보자가 싸늘하게 식은 맑음이가 담긴 박스를 패딩으로 감싸 안고는 들어왔습니다. 하얀 눈을 맞으며 하얀 박스 안에 맑음이는 가만히 누워 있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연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를 초점 없는 눈동자로 말하는 임보자에게 괜찮아요, 제 잘못 아니에요 하며 껴안아 주었습니다. 그렇게 우린 한동안 울었습니다. 오후 한 시 맑음이를 떠나보내기 위한 장례식장 예약 시간이 다가와 도로시 지켜줄게 대표님과 임보자, 저를 포함한 세 명은 무거운 발걸음을 옮겨야 했습니다. 어게인 반려동물 장례식장에 도착했습니다. 어게인에서 유기견인 맑음이를 위해 수의와 황토 유골함을 무료로 제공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위한 추모관에서 너무나도 곱디 고운 수의에 감싸진 채로 가만히 누워있는 맑음이 옆으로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 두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해야 하지만 현실 같지 않은 이 상황에 어떤 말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이제 만질 수 없을 아직도 부드러운 맑음이의 털을 계속해서 어루만져 봅니다. 화장터에 들어가는 맑음이를 보고서야 버티고 있던 마음이 다시 무너집니다. 내 새끼 뜨겁지 않을까. 너무 뜨거우면 어쩌나. 눈물을 꿀꺽꿀꺽 삼켰습니다. 우리 작은 천사는 얼마 되지 않은 시간에 하얗게 타고 재로 남아 돌아왔습니다. 타고 남은 재 사이로 선명하게 보이는 다리에 박혀있던 플레이트를 보니 이 년간 두 번의 큰 다리 수술을 견뎌낸 맑음이가 떠오릅니다.
세상에 나왔어. 이거를 막.
이천십구 년 일월 부산 한 야산에서 발견됐던 맑음이.
이리 와.
골절되어 괴사된 오른쪽 다리를 든 채 불안한 듯 낑낑거리기만 하던 맑음이. 구조된 맑음이는 두 눈이 백내장으로 잘 보이지 않았고 다리 하나도 골절된 상태였지만 구조된 후 뛰어다니며 행복해하던 이름처럼 해맑던 아이였습니다. 구조 사 개월 후 일 년 가까이 괴사되어 있던 다리 수술을 받게 된 맑음이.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맑음아, 엄마 왔는데?
앞으로 모든 것이 잘 풀릴 줄 알았습니다.
맑음아.
하지만 수술 후에도 새로운 가족을 만나지 못한 채 일 년 넘게 보호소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 새로운 가족은 계속 만나지 못한 채 유토페티아로 임보 오게 된 맑음이. 맑음이의 하얀 눈보다 신경 쓰이는 건 수술 후에도 절뚝거리며 불편해 보이는 다리였습니다. 다친 오른쪽 다리에 플레이트를 한 아래쪽 골절로 진단이 내려졌고 다시 골절된 부분을 접합하기 위한 이 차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안타까운 맑음이의 소식에 많은 분들이 또다시 도움을 주셨고 우리 맑음이는 이번에도 힘든 수술을 견뎌냈습니다.
수술 후 집 앞 마당 산책으로도 행복해하는 맑음이. 하지만 보이지 않는 눈 때문에 그조차도 편하게 다닐 수 없었습니다. 하얗게 변해버린 맑음이의 눈동자는 사물 인식도 빛 투과도 되지 않는 백내장 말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맑음이에게 맑은 눈을 선물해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 드디어 새로운 눈을 얻게 된 맑음이. 이번에도 맑음이는 구조 후 세 번째 수술을 견뎌냈습니다.
맑음.
수술 후 이름을 부르면 눈을 마주치며 저를 향해 똑바로 걸어오던 맑음이. 엄마가 좋은 가족 찾아준다고 약속했는데 약속도 지키기도 전에 뭐가 그리 급해서 떠났을까요? 장례 후 맑음이가 먹었던 개껌 제품에 대한 후회글이 인보자분 인스타에 올라왔습니다. 해당 제품으로 맑음이와 같이 안타까운 사고를 당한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맑음이의 백내장 수술 후 하얗게 변했던 까만 눈이 돌아와 세상을 볼 수 있게 되었지만 이내 보여주지 못한 바다가 마음에 깊이 박혀서 양양으로 바다를 보여주기 위해 여행을 떠났습니다. 작은 유토페티아 집안 마당도 좋아했던 맑음이에게 펜션의 넓은 마당 한켠에 자리를 내어주었습니다. 뒤에서 신나게 뛰어노는 일곱 마리의 아이들 모습을 보니 여기저기 두리번거리며 다녔을 맑음이 모습이 그려집니다. 양양 바다의 하늘은 조금 어둡지만 그래도 춥지 않은 날씨에 시원한 파도 소리를 들려줄 수 있게 되어 감사한 날이었습니다.
이제 맑음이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려 합니다. 맑음아, 잘 가. 한자 한자 꾹꾹 눌러 쓴 글자들을 순식간에 파도가 휩쓸어 갑니다. 맑음아, 사랑해. 임보하던 매일 맑음이에게 했던 인사도 남겼습니다. 맑음이가 저에게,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말인 걸까요? 그곳을 떠나기 전까지 남겨져 있던 사랑해 란 글자를 가슴에 담습니다. 맑음아, 이천십구 년 일월에 만나 이 년밖에 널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그래도 우리 맑음이 구조엄마, 임보엄마, 대모님들이 다리랑 눈 다 고쳐줬으니까 무지개 나라에서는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겠지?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곳에서 우리가 많은 아이들 지켜줄 수 있게 응원해줘. 보고 싶은 작은 천사 맑음이. 맑음이를 응원해주시고 도움 주신 분들께 갑작스러운 사고 소식을 전하게 되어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현재 임보자분은 자신의 잘못으로 맑음이를 떠나보냈다는 죄책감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부터 맑음이를 위해 매번 병원 방문하시고 아픈 눈과 다리를 케어해 주시느라 많은 노력을 해주신 분입니다. 그분께 이 영상으로 인해 이 차 피해가 가는 일을 없기 바랍니다. 그리고 맑음이의 기도를 막은 해당 개껌 제품에 대해서는 책임 추궁이 힘든 상황임을 알려드립니다. 앞으로는 간식 제공 시 맑음이와 같은 사고를 인지하시고 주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